오늘은 6장 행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행렬 중에서도 첫 번째 챕터인 행렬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. 행렬이란 행과 열을 이루는 요소들이 사각형 형태로 표현되고 행을 이루는 요소의 개수를 m, 열을 이루는 요소의 개수를 n이라고 할 때 m 곱하기 n 행렬이라고 합니다. 행렬은 덧셈, 곱셈, 뺄셈의 연산이 성립하기도 합니다. 지금 보여지는 이미지가 m 곱하기 n 행렬에 해당하는 행렬 이미지입니다. 행렬을 비교할 수 있는데요. 두 개의 행렬이 같은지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두 행렬의 차수가 같은지를 비교하고요. 이어서 그 행렬 안에 존재하는 원소값들이 모두 같은지 비교를 해야 합니다. 지금 사진 속 A와 B 두 가지 행렬은 둘 다 2행 2열로 차수는 같은 행렬인데요. 안에 해당하는 원소값이 주어지지 않은 상태이지만은 A11과 B11의 원소값이 같아야 되고 A12와 B12가 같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각 행렬의 동일한 행렬 위치에 존재하는 모든 원소값들까지 같게 되면은 두 개의 행렬이 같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. 행렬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행과 열의 수가 같은 정방행렬, 정방행렬이면서 동시에 대각 요소 이외의 요소가 모두 0인 대각행렬, 대각행렬 중에서도 또 대각 요소가 모두 1인 항등행렬, 그리고 모든 요소가 0인 영행렬 이렇게 있는데요. 지금 첫 번째 이미지 A11, A12, 지금 이 행렬은 4행 4열로 행과 열의 개수가 같은 정방행렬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미지는 정방행렬임과 동시에 대각선의 숫자만 1이 써 있고요. 나머지 원소값은 전부 다 0으로 써 있는데요. 이 행렬은 대각행렬이자 동시에 항등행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요소가 0인 행렬은 마지막 그림인 0행렬이고요. 문제, 행렬 A의 차수는 얼마인가? 값이 3인 원소의 위치는 어떻게 말할 수 있는가? 행렬 A와 행렬 B는 같은가? 지금 행렬 A, 행렬 B가 주어져 있습니다.
행렬 A와 행렬 B, 우선 행렬 첫 번째 문제의 답을 먼저 구하면요. 행렬 A는 3행 3열로서 총 3 곱하기 3인 행렬입니다. 또한 원소값 3의 위치를 물어봤었는데요. 지금 원소값 3이 맨 밑에 줄의 중앙에 있죠. 3행 2열의 위치에 있습니다. 3의 위치는. 행렬 A와 행렬 B가 같은 함수인지 묻는 문제에 대한 대답은 지금 우선은 행렬은 서로 3 곱하기 3으로 같은데 원소값을 비교해 보면은 3행 2열에 해당하는 값이 A의 원소값은 3이고 B의 원소값은 1입니다. 따라서 원소값 하나가 다르기 때문에 차수는 같을지라도 두 행렬 A와 B는 같은 행렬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. 이상 행렬 챕터 1 행렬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